암흑과 빛이 공존하는 끝없는 우주. 빛의 신은 우주를 만들고 그 안에 만물을 창조했다. 우주는 빛의 법칙에 의해 스스로 변화를 시작했고 계속해서 발전해 나갔다. 빛의 신 성존에게는 오른팔인 라미엘이 있었다. 그 밖에도 수천의 신들이 최고의 신인 성존에 의해 창조되었다. 우주의 끝에서는 암흑물질이 점점 강성해졌고 성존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어둠을 향해 떠났다. 성존과 암흑존의 싸움은 오래 걸리지 않았지만 성존의 원신체는 무수한 상처로 온전한 곳이 없을 정도였다. 성존은 수십억 개의 별로 공격해 어둠을 물리쳤지만 자신 또한 너무 많은 피해를 입었다. 암흑존은 성존에게 무서운 상처를 남기고 사라지는 순간까지 어둠의 저주를 퍼부은 뒤 영겁소멸을 맞았다. 성존은 자신의 거처인 은천궁으로 힘겹게 복귀하고 있었다. 은천궁의 법존진이 설치된 곳에서는 성존의 원신체가 서서히 뭉치며 원신성체를 이루고 있었다. 우주간 초장거리 공간이동진인 법존진 주변에는 수많은 신들이 경건하게 기립해 있었다. 성체의 이동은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었다. 그때 법존진 앞을 바라보고 있던 사탄신이 외쳤다. 공격해라. 그 외침과 동시에 주변 곳곳에서 공격 명령이 울려 퍼졌다. 찰나의 순간 주변에는 공포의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고 사페마신, 이시부마신, 힌두마신이 빠르게 자신의 몸을 무기화해 법존진을 향해 나아갔다. 앞쪽에 도열해 있던 신들의 무리가 공격에 가담했고 선두에서 공격하던 신들 뒤에 있던 수백의 신들 또한 공격에 동참했다. 갑작스럽게 벌어진 신들의 반란에 사태를 파악하지 못한 신들은 어쩔 수 없이 방관할 수밖에 없었다. 그 모습을 본 라미엘 신만이 반란을 일으킨 신들을 죽이기 시작했다. 라미엘 신에 의해 수백의 신들이 힘도 제대로 쓰지 못한 채 죽어나가는 모습을 본 신들은 라미엘의 힘에 경악했다. 신들의 반란은 라미엘 신에 의해 너무도 허무하게 진압되었다. 살아남은 신들은 모두 무릎을 꿇고 사태를 관망하고 있었다. 라미엘은 신들을 바라보며 명령을 내렸다. 성도군신, 생명의 모신, 너희 둘은 성존의 잔혼을 찾아라. 찾지 못하면 너희부터 영겁소멸로 벌할 것이다. 라미엘 신의 싸늘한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영겁소멸이라는 말에 신들은 떨기 시작했다. 최고의 신 성존은 암흑의 사태를 해결한 뒤 힘이 모두 빠진 상태에서 가장 믿었던 신들의 공격을 받아 속수무책으로 당했고 혼령은 산산이 부서져 우주로 흩어지고 말았다. 명령을 받은 두 신은 빠르게 이동했다. 다른 신들도 저 둘을 도와라. 성존의 잔혼. 우주의 성존의 잔혼마저 사라진다면 성칙에 따라 우주는 소멸을 시작하고 모든 것은 원래의 상태인 무로 돌아갈 것이다. 은천궁 안에서는 반란 세력의 영겁소멸이 진행되고 있었다. 신들의 성체는 영겁불에 던져졌고 잔혼마저 소멸되어 영원한 죽음을 맞이했다. 반란의 주동자 네 녀석은 거파를 최고로 올려 가장 잔인하게 소멸시켜라. 계속해서 신들의 비명이 울려 퍼졌다. 라미엘은 반란에 참여한 모든 신들을 무서운 살기를 내뿜으며 거파에 타 죽을 때까지 하나하나 지켜보았다. 라미엘이시여, 성존의 잔혼은 윤회를 시작하였나이다.
윤회가 시작되었다는 것은 잔혼이 사라진 것과 같습니다. 우주가 파멸의 조짐을 보이지 않는 것은 잔혼이 존재한다는 증거다. 라미엘은 성존이 완전히 사라질 경우 우주가 파멸하는 별의 비밀을 말하지 않았다. 내가 직접 찾을 것이다. 모두 꺼져라. 보고하던 신들은 눈치를 보며 빠르게 자리를 떠났다. 라미엘은 우주의 최고의 이동 법성칙을 사용해 차원을 가로질러 이동하고 있었다. 쓸모없는 머저리들. 내가 성존을 직접 찾는다. 라미엘은 자신이 성존의 가장 충직한 신이기에 성존이 어디에 있든 찾아갈 수 있다고 믿었다.
저기요.
그러나 그것은 라미엘의 바람에 불과했다. 라미엘, 당장 멈추어라. 빠르게 움직이던 라미엘의 앞에 엄청난 위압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라미엘의 앞에 처음 보는 신이 모습을 드러냈다.